반갑습니다. 복지 콕콕입니다. 요양보호사 자격 취득과 관련한 개편교재 핵심정리, 의사소통과 정서지원 영상입니다. 의사소통은 둘 또는 그 이상의 사람 사이의 사실이나 생각, 의견 또는 감정의 교환을 통해서 공통적인 이해를 하고 듣는 사람의 의식이나 태도, 행동에 변화를 일으키는 일련의 과정인데요. 이러한 의사소통을 통해서 대상자나 가족과 신뢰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고요. 요양보호에 대한 필요한 정보를 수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자에 대한 깊은 이해와 서비스 질 향상, 자기 생각과 감정을 효과적으로 표현하여 좋은 관계 형성에 도움이 되고요. 타 전문직과 원활한 업무 협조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의사소통의 유형을 먼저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의사소통의 유형에는 언어적인 의사소통과 비언어적 의사소통이 있습니다. 언어적인 의사소통은 말이나 글로써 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각이나 감정을 효과적으로 전달을 하게 되고요. 명확하고 이해하기 쉬운 용어를 사용을 하셔야 합니다. 또 비언어적 표현을 적절히 병행했을 때 더욱 효과를 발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인데요. 용모라든가 자세, 침묵, 말투, 얼굴 표정, 또 손짓, 눈짓, 몸짓, 목소리 크기, 실룩거림, 어쓱거림, 웃음소리 크기, 눈물 등이 있고요. 때로는 언어적 의사소통보다 더 효과적으로 활용이 됩니다. 모든 의사소통에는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은 감정적, 정서적 부분이 크게 작용한다는 점 기억해 주시고요. 메라비언의 법칙에 따르면 대화하는 데 영향을 미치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이 부분 시험에 잘 나오고요. 그 중에서 1위가 비언어적인 요소인데 비언어적인 요소 중에서도 시각적인 요소가 매우 중요합니다. 시각적인 요소는 용모라든가 자세라든가 또 얼굴 표정, 손짓, 눈짓, 몸짓, 실룩거림, 어쓱거림, 눈물 같은 것들 눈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하고요. 두 번째가 청각적인 음성입니다. 웃음소리 크기라든가 목소리 크기, 또 목소리 톤 이러한 것들이죠. 마지막으로 언어적인 표현인데요. 즉 말의 내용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중요한 비언어적인 의사소통의 바른 태도를 한번 볼 텐데요. 첫 번째, 얼굴 표정, 시각적 요소이죠. 얼굴 표정은 간간히 적절하게 미소를 짓는 것, 자세 역시 시각적인 요소인데요. 대상자를 향해서 약간 기울인 자세, 대상자를 향해서 숙인 자세하고 핸드폰을 볼 때처럼 숙인 자세하고 약간 기울인 자세는 다릅니다. 그래서 약간 기울인 자세가 좋고요. 눈맞춤은 대상자와 같은 눈높이여야 하고요. 그 다음에 어조는 억양이죠. 청각적인 요소인데요. 어조는 크지 않는 목소리입니다. 또 분명한 발음이라든가 온화한 목소리, 대상자의 느낌과 정서에 반응하는 어조, 또 적절한 말 속도 등도 바람직한 태도에 들어가는 거죠. 다음은 이번 개편 교재에서 처음으로 소개된 바이스텍의 의사소통 7원칙에 대한 내용입니다. 첫 번째가 대상자를 개인으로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이것을 개별화라고 하고요. 두 번째는 대상자의 감정 표현을 존중해 주어야 합니다. 이것을 의도적 감정 표현이라고 하는데, 대상자가 슬프다면 그 슬픈 감정을 나에게 표현하게끔 의도적으로 의사소통을 이끌어 나가는 것을 말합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감정을 자각하고 조절을 하셔야 하는데요. 내가 너무너무 화가 난다고 해서 통제하지 못하고 의사소통을 하게 되면 상대방을 자극하게 되기 때문에 자신의 감정은 스스로 통제해서 너무 격앙된 감정들은 곧바로 표출하지 않도록 조심을 하는 것이 통제된 정서적인 관여입니다. 네 번째는 대상자의 이야기를 받아들여야 하는 수용이고요. 다섯 번째는 대상자를 일방적으로 비난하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는 자기 결정을 돕고 존중해야 합니다. 이용자의 자기 결정이고요. 대상자와 나눈 이야기들의 비밀을 유지해서 신뢰를 쌓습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을 통해서 대상자와 신뢰 관계를 유지하고 또 대상자의 정보를 많이 얻기 위해서는 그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 라포 형성입니다. 라포란 마음의 유대라는 뜻으로 서로의 마음이 연결된 상태인 거죠. 이것은 라포는 두 사람 사이의 상호 신뢰 관계를 나타내고요. 또 의사소통의 기본이 됩니다. 두 번째가 경청인데요. 경청은 좋은 경청과 또 경청의 방법, 경청의 방해 등을 알고 계셔야 되는데, 좋은 경청은 다른 사람의 말을 주의 깊게 들으며 공감하는 능력입니다. 눈을 정면에서 마주치고 약간 기울인 자세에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 사람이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공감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그리고 경청을 잘 한다는 것은 단순하게 잘 듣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이 말하려고 하는 의미를 잘 파악하고 이해하는 것입니다. 혼자서 절대로 대화를 독점하지 않고 말하는 순서를 기다리셔야 하고요. 상대방의 말을 가로채거나 이야기를 가로막지 않는 것, 또 의견이 다르더라도 일단은 수용을 합니다. 수용해서 경청하고 난 뒤에 내 의사를 나전달법으로 전달을 하셔야 하는 거죠. 그리고 논쟁에서는 먼저 상대방의 주장을 우선에 들어줍니다. 시선을 맞추고 귀로만 듣지 말고 오감을 동원해서 적극적으로 들으셔야 하고요. 흥분하지 않고 비판적인 태도를 버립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의미를 이해하시고요. 단어 이외의 보이는 표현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상대방이 말하는 동안에 경청하고 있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이 경청의 방법인데, 경청을 방해하는 것은 대충 미루어 짐작하거나 충분히 듣지 않는 상태에서 조언, 또 미리 대답을 준비한다거나 듣고 싶지 않는 말을 걸러내는 것, 상대방의 말을 반박하고 논쟁하기 위해서 듣는 것, 상대방의 말을 나 자신의 경험에 맞추는 것, 마음에 들지 않을 경우에 슬쩍 넘어가며 대화의 본질을 회피하는 것. 세 번째는 공감인데요. 이 공감에 대한 시험이 가장 많이 나오죠. 공감이란 상대방이 하는 말을 상대방 관점에서 이해하고 감정을 함께 느끼는 것입니다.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감정 혹은 기분을 함께 느끼면서 자신이 느낀 바를 전달하는 것이 공감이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공감과 관련해서는 그 반응 사례가 교재에 나와 있습니다. 요양보호사님은 나를 어린애 취급하지 않는 것 같은데 나를 성인으로 대해주세요. 양치질 하라 명령하고 하지 않으면 신경질 내잖아요. 이렇게 사례가 나와 있는데 이 부분 대상자의 기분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굉장히 잔소리가 너 심하네. 나 제발 좀 성인으로 대해줘. 내가 아무리 치매에 걸렸다고 해도 아이한테 하는 것처럼 하면 내가 기분 나쁘잖아. 그리고 만약에 내가 그렇게 하지 않으면 신경질을 내잖아. 이게 그 사람의 기분인 거잖아요. 그래서 그 감정, 그 기분을 느껴서 대답하는 것. 제가 할머니의 개인 위생에 대해서 일일이 간섭하시는 듯해서 성가시고 성가시다라는 감정, 그 다음에 화난다라는 감정, 이것을 표현을 해주었기 때문에 공감하는 대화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 다음은 말하기가 있는데요. 효과적으로 말하기와 말하기를 방해하는 것. 효과적으로 말을 할 때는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셔야 하고요. 상대방의 말을 수용하고 자신의 생각을 정리, 그리고 분명한 의사 전달, 비판적인 단어 사용 금지, 특정 상대를 지칭하거나 비판하지 않는 것, 부정적 비교 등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나쁜 내용을 회고하거나 상기시키지 않습니다. 또 상대방을 감정적으로 공격하지 않고 편안하고 이완된 자세를 취하셔야 하는 것이 효과적인 말하기입니다. 또 말하기를 방해하는 것은 자신이 모든 일의 전문가인 것처럼 주장을 하고요. 자신에게는 잘못이 없고 항상 자신은 옳다라고 주장하는 것, 그리고 부족하고 자신감 없는 태도, 자신은 보호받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 또 자신은 완벽한 사람이기 때문에 비난을 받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 등이 말하기를 방해하는 요소입니다. 마지막으로 침묵은 요양보호사와 대상자 모두에게 생각을 정리할 시간을 주지만 아주 조심스럽게 사용을 해야 되는 거죠. 긍정적이고 수용적인 침묵은 가치 있는 치료적 도구로 사용이 되기도 합니다. 효과적인 의사소통 여섯 번째는 나전달법입니다. 나전달법은 공감과 함께 시험에 자주 나오는 내용인데요. 나전달법이란 상대방을 비난하지 않고 상대방의 행동이 나에게 미친 영향, 나에게 미친 영향에 초점을 맞추어서 이야기하는 표현법인데요. 행동은 너의 행동인 거죠. 그 상대방의 행동이고요. 이 영향은 너의 행동으로 인해서 내가 받은 영향, 그러니까 나, 또 그 영향 때문에 내가 느끼는 점, 나죠. 앞으로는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램 역시 내 것입니다. 그래서 나전달법이라고 표현을 하고요. 예를 들면 어르신에게 점심 식사 어떤 것을 드시겠어요? 하고 물었을 때 항상 몰라, 그냥 아무거나 이렇게 말씀을 하신다라고 했을 때 나전달법으로 표현을 하면 일단 몰라, 아무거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어르신의 행동이신 거죠. 그래서 그 행동, 어르신께서 항상 모르겠다 혹은 아무거나 라고 말씀을 하시니 영향이 어떤가요? 내가 음식을 고르기가 굉장히 힘들잖아요. 예, 음식을 고르기 위해서 이것저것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음식을 고르는 것이 힘들고요. 그것이 영향인 거죠. 그래서 제 느낌은 음식 고르는 것이 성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어르신께서 내가 해드린 음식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 걱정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이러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요. 그렇다면 바램은 뭔가요? 제가 항상 점심 무엇을 드실까요? 라고 물었을 때 정확하게 어르신께서 드시고 싶은 음식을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바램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내용을 나전달법으로 전달을 해보면 어르신께서 항상 아무거나라고 말씀을 하시니 제가 음식을 고르기가 굉장히 힘이 듭니다. 고른 음식을 준비해 드렸을 때 어르신께서 싫어하실까 봐 항상 걱정이 됩니다. 드시고 싶은 음식들을 얘기해 주시면 제가 준비해 드리는데 훨씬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을 나전달법이라고 합니다. 나전달법으로 의사를 전달할 때 주의점이 있는데요. 부정적인 정서를 강조하지 않습니다. 또 교훈을 주는데 너무 열중을 해서 말하는 사람의 본심을 전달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또한 감정을 폭발적으로 드러내지 않아야 하고요. 상대를 평가하지 않는 비심판적인 태도가 필요하고요. 나전달법으로 말하고 나서 다시 수용적인 자세, 그러니까 경청의 자세를 취합니다. 효과적 의사소통 마지막은 말벗하기인데요. 이 말벗하기는 정서 지원을 할 때 주로 사용하는 의사소통 방법입니다. 말벗하기는 요양보호사와 대상자 간의 의사소통의 출발점이 되고요. 대상자의 신체적, 심리적, 사회적인 특성을 이해하셔야지만 말벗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상자의 개인적인 특성이라든가 질병, 또 생활력 등을 이해하고 존중해야 되죠. 조금 전에 바이스텍 7원칙에서 개별화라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개별화와 관련한 내용입니다. 다음은 판단하지 않고 차이와 다양성으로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이것이 바이스텍의 비심판적인 태도이죠. 또 대상자를 아이처럼 대하거나 그래서 반말이나 명령조의 언어를 사용하는 것을 금지하셔야 하고요. 대상자와 과도한 의존 관계를 또 형성하지 않도록 합니다. 대상자의 기분이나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고 공감하는 것. 감정이나 기분을 알아채 주는 게 공감이잖아요. 그래서 공감을 하는 태도로서 의사소통을 하면 어르신의 정서 지원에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 말벗하기와 관련해서는 말벗하기의 사례를 잘 읽어보시고 그 문제에 대한 이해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사례 공부를 따로 하시기 바랍니다.
의사소통에서 이제 가장 많이 문제가 출제되는 상황별 의사소통인데요. 그중 첫 번째가 장애가 없는 경우입니다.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거죠. 뭐 난청도 없고 시각장애도 없고 언어장애도 없고 장애가 없는 분들하고 대화를 할 때는 우선에 대상자와는 대상자의 말하는 속도에 맞추어야 하고요. 너무 작거나 크게 말하지 않고 본인을 소개할 때 이름, 소속, 역할 등을 전달을 합니다. 또 이름으로 호칭하는 것이 원래 원칙이지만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경우에는 동의를 얻어서 어르신 등으로 호칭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가족하고 의사소통을 할 때는 대상자의 정보를 수시로 주고받으셔야 하고요. 의견이 만약에 상충이 된다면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스스로 해결을 하려고 하지 말고 시설장에게 보고해서 중간에 개입을 해서 해결을 할 수 있도록 해야 하고요. 대상자의 부정적 행동이나 느낌을 직설적으로 전달하시면 가족들이 기분 나쁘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직설적으로 전달하지 않습니다. 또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은 전문직 및 시설장과도 의사소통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타 전문직 및 시설장 업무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태도를 지녀야 하고요. 대상자의 상황에 따라서 관련 전문직, 만약에 배탈이 났다면 간호사, 또 사고가 났다면 시설장, 뭐 이런 식인 거죠. 관련 전문직 또는 시설장과 의사소통을 원활히 하셔야 하고요. 대상자의 이상 상태는 즉시 보고합니다. 누구에게요? 시설장 혹은 관리 책임자에게 즉시 보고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의사소통을 진행합니다. 다음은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경우인데요. 첫 번째, 노인성 난청 질환을 가진 대상자입니다. 잘 못 듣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자신을 속인다고 의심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난청을 가지신 어르신들은 귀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대상자의 눈을 보면서 정면에서 말을 하고요. 또 어깨를 다독이거나 눈짓으로 신호를 주면서 만약에 어르신께서 나를 쳐다보지 않고 뭐 TV를 보고 계신다면 귀가 잘 안 들리기 때문에 어깨를 다독이거나 눈짓으로 지금부터 제가 이야기를 할게요 라고 신호를 주면서 이야기를 시작하고요. 난청을 가진 어르신들은 입은 크게 벌리고요. 또 정확하게 말을 합니다. 보청기를 착용하고 계실 때는 입력은 크게, 출력은 낮게 조절을 하셔야 되는데 이 입은 크게, 보청기의 입력도 크게 이렇게 기억을 해 주시고요. 또한 몸짓이라든가 얼굴 표정 등으로 이야기 전달을 돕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르신 식사하시겠어요? 라고 물을 때 그냥 말로 하는 것보다는 잘 안 들리시기 때문에 밥을 먹는 신용을 보인다라든가 아니면 얼굴로 입으로 밥을 꼭꼭 씹어 먹는 신용을 보인다면 이야기 전달에 도움이 되는 거죠. 또 말의 의미를 이해할 때까지 되풀이하고 반드시 이해했는지 확인을 하셔야 하고요. 나의 입모양을 볼 수 있도록 밝은 방에서 이야기를 하시고 시선을 맞추면서 말합니다. 원활한 의사소통이 되도록 또한 충분히 정보를 제공하시는 것도 노인성 난청을 가진 대상자와 의사소통을 할 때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시각장애를 가진 대상자와 이야기하는 방법인데요. 역시 정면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눈이 보이지는 않지만 시각장애를 가진 분들은 내 뒤에서 만약에 이야기 소리가 들려온다면 나를 공격하는 건 아닐까 하고 굉장히 불안에 뜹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면에서 이야기를 시작하셔야 하고요. 지시대명사를 사용하지 않고 어르신 이쪽 저쪽 해봤자 시각 대상자이시기 때문에 이쪽 저쪽이 어디인지 볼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쪽 저쪽이라는 지시대명사 대신에 사물의 위치를 시계 방향으로 어르신이 서 계시는 곳을 중심으로 시계 방향으로 어르신 오른쪽에 보면 에어컨이 있고요. 그 옆에 의자가 한 개 놓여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사물의 위치를 시계 방향으로 설명을 드리고요. 또한 대상자를 중심으로 오른쪽, 왼쪽을 설명한다는 원칙을 정해 두셔야 하고요. 또 신체를 접촉 전에 먼저 말을 걸어야 됩니다. 일단 귀는 잘 들리시잖아요. 눈이 안 보이기 때문에 눈이 안 보이는 상태에서 그냥 신체 접촉을 하면 굉장히 많이 놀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르신 제가 오른손을 좀 잡을게요. 내지는 어르신 옷을 갈아입혀 드리겠습니다. 오른쪽 팔부터 제가 먼저 잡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먼저 말을 하면 대상자는 눈이 보이지 않아도 요양보호사의 말을 듣고 미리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또 이미지 전달이 어려운 것은 촉각으로 이해를 시킵니다. 보행 시 요양보호사가 반보 앞으로 나와서 대상자의 팔을 끄는 듯한 자세로 이동 도움을 제공하셔야 하는데요. 이때 요양보호사는 그냥 이렇게 팔을 내어줍니다. 팔을 내어주면 대상자가 요양보호사의 팔을 잡고 있는 상태에서 요양보호사가 끌듯이 반보 앞에서 이동 도움을 제공하셔야 하는 거죠. 또 대상자가 읽고 싶어하는 것을 읽어드리고요. 고유 명사 등은 자세히 설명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의사소통에 장애가 있는 경우 세 번째는 언어장애인데요. 역시 얼굴과 눈을 응시하면서 천천히 말을 해야 하고요. 소음이 있는 곳을 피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뇌병변과 같은 장애를 가진 어르신들이라면 그 문장 한 줄을 이야기하시는데 굉장히 시간도 오래 걸리고 잘 알아듣기가 힘듭니다. 발음들이 이렇게 이어지지 않고 끊어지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음이 있는 곳을 피하셔야 하고요. 그리고 면담을 하게 되면 앉아서 합니다. 질문에 대한 답변이 끝나기 전에 다음 질문을 삼가하셔야 합니다. 알아듣고 이해가 된 경우에는 예, 아니요 등으로 짧게 대답해서 대화의 시간을 줄여갑니다. 눈을 깜빡이거나 손짓, 손에 힘을 주거나 고개를 끄덕이는 의사 표현을 하게 하고 실물이라든가 그림판, 문자판 등을 이용하는 것은 주로 알아듣지만 말을 하지 못하는 어르신들에게 예를 들어서 사과를 드실래요? 배를 드실래요? 할 때 어르신께서 나 이 배가 먹고 싶어도 말씀을 못 하시는 경우에 실물을 보여드리면 나 이 배가 먹고 싶어 라고 손가락으로 가르친다라든가 아니면 요양보호사가 오른손 왼손에 들고 이거 드실래요? 저거 드실래요? 했을 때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드시고 싶은 거 고개를 끄덕여 보세요 하면 왼손에 들고 있는 배를 향해서 고개를 끄덕이면서 의사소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잘 표현했을 때는 칭찬과 더불어서 긍정적 공감을 비언어적으로 표현을 해드립니다. 장애가 있는 경우 마지막은 치매로 인한 장애입니다. 치매는 기억력이라든가 집중력이라든가 판단력 이런 것들이 저하된 상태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려운 표현을 사용하지 않고 짧은 문장으로 천천히 말을 해야 하고요. 불쾌감을 주는 언어나 아이처럼 취급해서 반말을 사용하셔서는 절대로 안 되겠습니다. 또 명확하고 간단하게 단계적으로 지시를 하셔야지 되고요. 구체적이고 익숙한 사물에 대하여 대화를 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것에 대한 경계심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익숙한 사물에 대해서 대화를 하고요. 목표를 인식하고 단순한 활동 먼저 제시를 하셔야지만 자존감이라든가 성취감을 높여드려서 다른 활동을 하시게 되고요. 주의력에 영향을 주는 환경적 자극을 최대한 줄입니다. 치매에 걸린 어르신들 대부분은 소음이 자신을 공격하는 거라고 느낀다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소음과 같은 아니면 나쁜 냄새와 같은 이러한 환경적 자극을 최대한 줄여드리고 난 뒤에 의사소통을 진행하고요. 메시지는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반복, 대상자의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합니다. 의사소통에 장애가 없는 경우에는 원래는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해야 하지만 어르신 동의하에 그냥 어르신 이렇게 존칭을 사용해도 되지만 치매에 걸린 어르신들은 현실 감각이 저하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어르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도록 그 이름과 존칭을 함께 사용하고요. 대상자를 일관성 있게 대하도록 노력을 하셔야 합니다. 또 시간, 장소, 사람, 날짜, 달력, 시계 등 지남력이죠. 이러한 것들을 자주 인식시켜서 현실 감각, 내가 어디에 있는지, 요즘이 가을인지 겨울인지 이러한 현실 감각들을 인식할 수 있도록 자주 인식을 시켜드려야 하는 것이 치매로 인한 장애를 가진 어르신과 의사소통을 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의사소통과 정서 지원에서 가장 시험에 많이 나오는 것이 공감, 그리고 나전달법, 또 상황별 의사소통인데요. 반드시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의사소통과 정서지원, 마지막은 여가활동 지원입니다. 여가활동은 시간을 의미 있고 효율적으로 활용해서 자기 효능감을 높이게 되고요. 또 일상생활에서 적응을 잘 하도록 하고 생활 만족도 또한 높아집니다. 신체와 인지기능의 감소를 예방하고요. 건강 정진에도 도움이 되고요. 지역사회에 참여하고 주민들과 함께 활동하며 지속적인 인간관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여가활동 지원의 필요성입니다. 그렇다면 아프신 어르신들을 위한 여가활동의 유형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보는데요. 가족 중심은 가족, 소풍, 가족과의 대화, 외식 나들이 그냥 쉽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가족 중심 여가활동이고 종교 참여 역시 쉬워요. 교회라든가 사찰, 성당, 3대 종교 이야기가 나오면 종교 참여 활동이고요. 그 다음에 운동 역시 쉽습니다. 체조나 가벼운 산책 쉽지만 요 자기 개발이라든가 사교 오락 또 소일거리는 외우기가 조금 어렵기 때문에 여가 활동과 관련해서는 요 세 가지 중에서 시험에 자주 나오는데요. 우선의 자기 개발은 책 읽기, 독서교실, 그림 그리기, 서예교실, 시낭송, 악기 연주, 백일장 민요교실, 창작 활동처럼 우리가 학교 다닐 때 했던 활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아주 편합니다. 사교 오락 같은 경우에는 영화, 연극, 음악회, 전시회 등이 있는데 이것은 두 사람 이상 혼자 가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친구랑 가든가 아니면 애인이랑 가든가 인간관계를 유지하면서 하면 좋은 활동이라고 기억을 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소일 활동은 텃밭 야채 가꾸기, 식물 가꾸기, 신문 보기, 텔레비전 시청, 종이 접기, 퍼즐 놀이가 있는데 이것은 집 안에서 할 수 있는, 마당과 거실에서 할 수 있는 그러한 활동이라고 생각하시면 일일이 다 외우지 않아도 시험 문제에 나왔을 때 바로 찾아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가 활동을 지원하고는 반드시 기록을 하셔야 하고요. 여가 활동 프로그램은 어르신이 어렵지 않고 흥미를 느낄 수 있는 것이어야 하고요. 스스로가 적극적으로 여가 활동에 참여할 수 있도록 동기부여를 한다라든가 또 욕구에 맞는 여가 활동을 지원, 또 단체보다는 개인의 욕구에 맞춰서 프로그램을 선택하고요. 신체적 기능이나 상태에 맞는 개별적인 프로그램을 지원하셔야 한다는 것. 어르신께서 오른손을 사용할 수 없는데 악기 두드리기를 한다라고 하면 그 어르신은 흥미를 잃게 되겠죠. 또한 성격이나 선호 등에 따라서 개인적 차이를 고려해서 지원하고요. 여가 활동에 대해서 당연히 충분히 설명하고 동의를 얻어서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의사소통과 정서 지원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복지 콕콕이었습니다.